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남경필 목사입니다. 오 개월여 만에 영상을 다시 올리게 돼서 일단은 반갑다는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싶고, 또 한편으로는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돼서 송구스러운 마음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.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 뭐 또 여러 가지 핑계가 있겠죠. 핑계 없는 무덤은 없으니까. 어, 뭐 몇몇 분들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셔가지고 목사님 소재가 다 떨어지셨습니까? 왜 영상 안 올려주십니까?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근데 뭐 삼십 년 넘게 지금도 매주마다 일상생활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글로 옮겨 쓰는 칼럼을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영상 소재가 뭐 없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이게 그냥 짧은 글로 쓰는 거하고 또 몇 분짜리 영상으로 만드는 거하고는 조금 다른 문제이기도 하거든요. 거기다가 어, 어떻게, 어, 뭐 어쨌든 가능하면 좀 좋은 화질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리고 싶은데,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나 또 컴퓨터 성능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해서 이게 시간이 만만치 않게 걸려요. 근데 지난 여름 사역을 비롯해서 개인적으로 사역이 좀 많이 복잡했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에게 너무 이렇게 그냥 좀 의무감에 쫓겨서 조금 정리되지 않은, 좀 준비되지 않은 영상을 그냥 계속 찍어 올리는 게 이게 바람직한가 하는 개인적인 좀 그런 생각도 있고, 그래서 그냥 아, 그럴 것 같으면 여름 사역을 끝내고 좀 정리되고 난 다음 다시 재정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좋겠다. 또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제 이 BIEL 아카데미가 앞으로 해 나가고자 하는 여러 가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계획들도 어느 정도는 정리가 좀 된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미루다 보니까 오 개월이 훌쩍 지나가 버렸어요. 오늘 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다시 시작합니다, 이렇게 이제 인사드리는 게 당연히 첫 번째 목적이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앞으로 이 BIEL 아카데미가 어, 앞선 영상에서도 몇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앞으로 해 나가고 싶은, 또 함께 공유하고 싶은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. 그 사역이 뭐 크게 지금은 두 가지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, 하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성경 해석을 조금 더 다양하고 그리고 또 조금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해석 원리에 대한 강좌를 하나 개설하는 것입니다. 이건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, 또 하시다 보면 과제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그걸 안 하고 그냥 들으시면 사실 별 의미가 없는 거라서, 그래서 이 강좌는 아마 비공개 채널로 신청하시는 분들만 그냥 참여하시는 걸로 그렇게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또 한 가지는 이제 다음 세대 사역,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좀 마음이 있고 그리고 또 신경을 쓰고 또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내용들인데, 이건 저 혼자서는 조금 힘들 것 같고, 그래서 제 후배 목회자들 또 주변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협조를 요청해서 지금 다양한 아이디어와 생각들을 이렇게 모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컨텐츠도 개발을 좀 하고, 그 다음에 우리 청소년들이나 우리 청년 세대들에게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더 올바른 신앙관을 심어주고 말씀에 대한 원리를 바르게 가르치고, 또 현실적으로 그들이 직접 부딪히고 있는 신앙 문제들에 대해서 어떤 지도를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인도해 줄 것인가 하는 이런 고민들을 갖고 여러 가지 것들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건 꼭 목회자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교회에서 뭐 교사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또 어떤 모임의 리더를 하고 계시는 분들, 뭐 그런 걸 떠나서 여러분 당장 우리 자녀들, 그죠, 걱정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 동참하시면 아마 좋은 공부도 되고 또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한 여러 가지 좋은 자료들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 이 어, 채널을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여러분들은 구독하시고 뭐 알림 설정하시고 <laughs> 예, 안 하셔도 상관없지만 다 좋은데 주변 분들에게도 좀 이제 알려주셔가지고 그냥 뭐 이런 어떤 일상 속에 뭐 이런 어떤 이야기가 있다 이 정도가 아니고 앞으로는 이런 사역들을 해 나가려고 하는 채널이다 이렇게 좀 알려주셔가지고 공감하시는 분들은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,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그렇게 해주시, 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주변에 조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을 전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여전히 아직 힘드시죠, 그죠? 근데 아마 조만간 with 코로나로 갈 것 같고, 어쨌든 뭐 그랬건 저랬건 하나님이 이깁니다. 하나님 나라가 이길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 때까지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